오늘은 금강노인문화센터에 무슨 영상이 올라왔으려나?
진쌤, 응? 잠깐! 오른쪽 상단에 와이파이를 확인해 주세요.
과도한 데이터 사용은 요금 폭탄으로 이어지는 길입니다. LTE와 3G 사용을 주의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와, 예, 관절체조 홍순들 강사입니다. 금강노인 문화센터 어르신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저는 사무실에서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어르신들께 안부 인사를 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 감사합니다. 우리나라 말에 어리 커서 신과 같은 지혜가 있는 분들을 어르신이라 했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코로나19 위기를 지혜롭게 잘 넘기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뵐 수 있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와.
어르신 안녕하세요. 건강체조반 박득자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답답하시죠? 금강문화센터가 10주년이 됐어요. 건강문화센터에서는 언제든지 어르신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끝나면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문반 강사 윤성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휴관이 길어지면서 걱정스러운 마음에 영상으로 안부를 전합니다. 바이러스 감염에는 위생관리가 중요하다고 하니 불필요한 외부 활동을 자제하고 예방수칙을 잘 지켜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십시오. 보고 싶습니다.
함께하면 어떤 위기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어르신 사랑합니다.